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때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이 있으면 조금 누워있으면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잘못된 판단입니다. 무조건 병원에 가셔서 빠르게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뇌졸중. 듣기만 해도 무서운 단어죠. 그렇지만 뇌졸중으로 삶을 마감하고 싶지 않다면 우리는 뇌졸중이 어떤 질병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뇌졸중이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 손상이 오고 그에 따른 신체 장애가 나타나는 뇌혈관 질환을 말합니다. 흔히 중풍이라고 말하며 반신마비, 언어장애, 심하면 식물인간 또는 사망에 이르는 심각한 병이죠. 만약 치료 시기를 놓치면 영구적인 후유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원인이 되는 위험인자들을 잘 알고 치료함으로써 뇌졸중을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뇌졸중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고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뇌졸중은 크게 혈관이 막혀 생기는 뇌경색증과 혈관이 터져 생기는 뇌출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힌 상태로 동맥경화증으로 혈관이 좁아져서 막히는 뇌혈전증, 심장 또는 큰 동맥에 피딱지인 혈전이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아 생기는 뇌색전증이 있습니다. 뇌출혈은 혈관이 터진 상태로 뇌 안에서 생긴 출혈과 뇌를 감싸고 있는 지주막 밑으로 동맥류가 터지는 지주막하 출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뇌졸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뇌졸중의 가장 흔한 원인은 동맥경화입니다. 동맥경화가 있으면 혈전이 생겨서 혈관이 점차 좁아지게 되죠. 이 때문에 혈관 내 혈류가 줄어들게 되는데 더 진행되면 혈관이 아예 막히게 됩니다. 결국 뇌 조직으로 혈액 공급이 차단되고 뇌에 손상이 오기 마련입니다. 또한 뇌경색의 원인인 뇌색전증은 심장판막증이나 부정맥과 같은 질환이 있을 때 심장 내에 피가 원활히 흐르지 못하고 고여서 피딱지인 혈전이 쉽게 만들어지는데 이 혈전은 혈류를 타고 흘러가다가 뇌혈관을 막습니다. 뇌졸중의 위험인자로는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일과성 허혈증, 뇌졸중의 과거력, 고지질혈증 등이 있고 뇌졸중을 일으키는 생활습관으로는 흡연, 과음, 운동 부족, 비만, 과도한 스트레스 등이 있습니다. 이제 뇌졸중의 증상을 알아보도록 하죠. 뇌는 매우 복잡하고 예민한 신체 중 하나입니다. 뇌의 혈관이 터져서 일부분이 죽으면 이 부분을 담당하던 기능에 장애가 생기게 되는데요. 앞으로 말씀드리는 전조 증상이 한 개 이상 해당될 경우 반드시 뇌신경센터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뇌졸중의 발생을 의심하게 하는 위험한 전조 증상으로는 첫째, 몸의 한쪽이나 얼굴에 마비가 왔다가 풀리거나 힘이 빠지는 현상. 둘째, 감각 이상으로 감각이 매우 둔해지는 현상. 셋째, 언어 장애처럼 갑자기 남의 말을 못 알아듣거나 말을 하기 어려운 현상. 넷째, 갑자기 시력이 떨어지는 현상. 다섯째, 눈에 커튼을 친 것처럼 한쪽 시야가 어두워 잘 보이지 않는 현상. 여섯째, 분명한 원인 없이 갑작스럽고 심하게 머리가 아프며 어지러움증으로 서 있거나 걷기가 불편한 현상. 일곱째, 몸이 자꾸 한쪽으로 기울어 중심을 잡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뇌졸중의 진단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특징적인 신경 증상, 즉 갑작스런 반신마비, 언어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이 있으면 조금 누워있으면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잘못된 판단입니다. 무조건 병원에 가셔서 빠르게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가장 일반적인 진단 방법으로는 방사선 검사인 CT, MRI를 통해 병변의 원인, 위치와 정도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뇌혈관 또는 혈류 검사인 뇌자기공명 혈관 조영술 MRA, 뇌혈관 조영술, 경동맥 초음파, 경두개 초음파, 핵의학 검사 등이 있습니다. 뇌졸중의 치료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뇌세포는 단 몇 분만 혈액 공급이 안 되어도 손상을 입고 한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릴 수 없으므로 매우 응급을 요합니다. 병원으로 빨리 이동하여 원인을 밝히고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뇌경색은 3시간 이내 병원에 오는 경우 혈전용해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 치료는 약물로 혈전을 녹이는 것으로 시간이 지나면 치료가 어려워서 합병증과 재발 방지를 위한 치료를 합니다. 뇌출혈은 수술적 치료를 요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술입니다. 마비 없이 심한 두통과 구토를 동반한 뇌지주막 하출혈의 경우에는 뇌혈관 조영술로 출혈 부위를 찾아 수술 치료를 합니다. 세 번째는 뇌졸중 예방 치료입니다. 뇌졸중의 재발을 막으려면 원인 질환 치료를 하고 뇌경색은 혈전 예방제를 사용합니다. 또한 뇌로 들어가는 혈관이 동맥경화증 때문에 좁아진 경우에는 수술이나 풍선을 이용한 혈관 확장술로 예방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위험한 뇌졸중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방은 매우 단순합니다. 본인의 어떤 질병이 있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즉 고혈압, 당뇨가 있는지 다른 지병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건강을 위한 관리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금연을 하고 하루에 30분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균형 잡힌 음식으로 하루를 채우는 것이죠. 저의 경우엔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한번 망가진 몸은 치료를 한다고 해서 원래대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습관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